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최근 몇 주간 횡보하던 흐름에서 반등 조짐을 보이며 284원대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6월 저점에서 회복해온 움직임이 확인되며 기술적 관점에서는 330원대 수준의 저항선을 주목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선물 시장의 오픈 이자 증가와 장기 보유자들의 심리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매도 압력이 어느 정도 소화된 모습이 감지됩니다. 이러한 온체인 신호는 가격이 추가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트워크 기반은 여전히 견고한 편입니다. 도지코인은 라이트코인과의 머지 마이닝을 통해 보안성을 간접적으로 확보하면서도 블록 생성이 빠르고 예측 가능한 인플레이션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공급 충격을 최소화하는 특징이 존재합니다. 해시 레이트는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거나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며 네트워크 활동 자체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는 이슈는 향후 도지코인 생태계에 기능적 확장을 가져올 수 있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논의입니다. 제로지식 증명과 zk-rollup 같은 확장성 기술 도입 가능성이 거론되며 실현될 경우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결제, 경량 애플리케이션, NFT와 같은 실사용 사례를 수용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도지코인의 가치평가 프레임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커뮤니티와 개발자 사이에서 기대감이 증가하는 요소입니다. 시장 구조 측면에서는 도지코인이 높은 유동성을 유지하고 있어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더라도 가격이 과도하게 왜곡될 가능성이 낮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하루 거래량이 상당한 수준을 기록하면서 시장 깊이가 확보된 가운데 경쟁하는 신규 밈코인이나 유틸리티 중심 프로젝트들이 더 공격적인 메시지를 내세우며 투자자 관심을 분산시킬 수 있는 변수도 함께 존재합니다. 기관적 관심은 여전히 불확실한 요소이지만 일부 낙관적인 전망에서는 2025년 말까지 현 수준보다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반면 보다 보수적인 모델은 1배 내외 또는 1.5배 정도의 완만한 성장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과도한 기대보다는 단계적 목표를 설정하고 대응하는 접근이 현실적인 전략으로 여겨집니다. 리스크 요인도 분명합니다. 도지코인의 가격은 커뮤니티 심리와 밈성, 유명 인사의 언급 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외부 충격이나 위험 회피 심리가 강해지는 시점엔 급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규제 강화 흐름 역시 거래와 유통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불확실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기술적 차별화가 아직 뚜렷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기능성을 강조하는 경쟁자들에 비해 상대적 관심이 줄어들 위험도 존재합니다. 단기적으로 주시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330원 수준의 저항 돌파 여부, 온체인 지표 변화, 그리고 업그레이드 관련 진전 상황입니다. 만약 이 저항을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한다면 다음 목표로 360원 이상까지 시장의 관심이 확장될 수 있지만 실패 시 박스권으로 재진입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실제로 구체화되고 이를 기반으로 한 실사용 사례가 확대되는지가 도지코인 가치 지속성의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단순한 투기적 수단을 넘어 결제, 게임 내 자산, 소형 애플리케이션 등에서 활용처가 늘어나면 커뮤니티 중심의 모멘텀이 보다 튼튼한 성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대만큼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실질적 생태계 확장이 지체되면 현재의 밈 기반 가치가 희석될 우려가 있습니다. 요약하면 현재 도지코인은 회복세 속에 상승 기회를 품고 있는 상황이면서도 기대가 과도하게 몰린 구간에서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기술적 진전, 실사용 확대, 외부 시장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맞물릴 경우 올해 말까지 360원 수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존재하며 그 과정에서 250원대 중요한 분기점으로 삼아 대응하는 것이 합리적인 전략입니다. 보다 보수적인 관점에서는 안정적 움직임과 큰 흐름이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접근이 바람직합니다. 여러분, 요즘 코인 시장 솔직히 쉽지 않죠? 급등하고 폭락하고 도대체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할지 감도 안 잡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럴수록 중요한 건 정보입니다. 특히 그 정보가 빠르고 정확해야 하죠. 그리고 그 정보가 나와 타이밍을 맞춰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정보를 간단한 문자 한 통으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어떤 앱을 깔거나 회원가입을 하거나 결제를 하거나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습니다. 방법은 단 하나, 지금 보시는 이 번호 010-9959-6611 이쪽으로 숫자 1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신청 완료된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참여 쉬운 한 문장으로 여러분은 정보의 흐름 속에 들어오신 거예요. 코인 시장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정보가 빠르면 그만큼 타이밍을 먼저 잡을 수 있고 타이밍을 잡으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어요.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결코 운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정보가 빠른 사람들, 그리고 그 정보에 반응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들이라는 걸. 여기서 제공하는 정보는 단순한 뉴스 링크나 이 코인 좋다 수준의 가벼운 얘기가 아닙니다. 언제 진입하면 좋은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지금 이 시점에서 세력이 개입 중인 종목은 어떤 건지, 다음 주 혹은 오늘 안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은 뭔지, 이런 정보를 실시간 문자, 톡, 텔레그램 등 여러 채널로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무료라고 해도 결국 나중에 뭐 결제하라는 거 아니야? 첫 주만 무료고 뒤엔 유료 아닐까? 이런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100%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카드 등록 없습니다. 구독 전환 그런 거 없습니다. 정보 받아보시고 그걸로 수익 나면 더 좋고 아니어도 손해보실 일 전혀 없습니다. 그야말로 신뢰로 운영되는 구조입니다. 이 정보 시스템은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시황 흐름에 자신이 없는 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헷갈리는 분, 텔레그램 정보방, 유튜브 영상만 보며 혼자 매매하시는 분, 꾸준한 수익 루틴을 만들고 싶은 분, 그리고 지금 막 코인 투자에 입문한 분들까지 코인코리아 채널을 보시는 당신이 조금이라도 위 항목 중 해당되신다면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충분하니까요. 혹시 이런 걱정도 하시나요? 내 번호 혹시 다른 데로 공유되는 거 아닐까? 문자 보내면 마케팅 전화 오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보내신 번호는 단 1회 자동 시스템 등록 용도로만 사용됩니다. 별도 보관하지 않고 마케팅 목적의 사용은 절대 없습니다. 1이라는 숫자 하나 보내시고 신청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답변을 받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정보는 안내된 채널로만 받아보시고 필요하시면 언제든 중단도 가능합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같은 정보라도 지금 알면 수익, 내일 알면은 그냥 구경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폭등하고 있는 종목은 생기고 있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늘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준비할 수 있는 타이밍에 서 계신 겁니다. 010-9959-6611 문자창 열고 숫자 1만 입력해서 전송하세요. 단 3초면 신청 끝. 그 뒤부터는 정확한 정보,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 전문가가 뽑아주는 종목 리스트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보를 보고도 행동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지식일 뿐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기회를 갖고 계십니다. 010-9959-6611 숫자 1 전송, 신청 완료. 이 간단한 절차 하나로 앞으로의 투자 방향은 전혀 다른 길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진짜로 잡는 사람은 지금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그게 여러분과 코인코리아의 첫 시작입니다.